준비됐어? 와, 말도 안 되는데? 와, 와, <laughs> 뭐야 이거. 일단 여기가 너무 누추하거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오늘 집을 먼저 지어볼 거예요. 집 터를 어디로 하지? 여기를 밀고 할까요? 오, 쉣! 너가 여기서 왜 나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전부 만들었는데 이거 간단하다고 해서 만들었는데 간단한 것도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laughs> 그래도 다 만들었으니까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템을 옮겨야 됩니다. 근데 이제 좀 이쁘게 나눠서 옮겨야겠어. 저렇게 중구난방으로 해놓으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 자, 이렇게 대충 정리는 다 마쳤고요. 그래서 오늘 메인 이벤트가 뭐냐, 셜커 상자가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인벤이 넉넉하지가 않아서 그래서 오늘은 엔더 드래곤을 잡을 겁니다. 어? 아, 이런. 어, 다 있어서 다행이다.
<laughs> 아니, 다 한방 컷 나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뭐야. 폐기. 이 정도면 됐다, 그죠? 응? 부족하네. 세 개? 가봅시다. 슛! 오케이. 야, 무슨 이런 데 소환돼. 오빠 왔다.
대처 마을이야. 이제야 도착했어, 피카츄.
이런. 아, 레벨이 없어서 가지도 못하네.
아, 오늘 진짜 족같다.
아이, 참. 신사답게 갑시다.
아휴.
아, 이러면 어떻게 올라가. 아이고, 참. 템 다 사라졌겠네. 아. 오. 오. 와. 근데 네가 제일 힘들었다. 와. 넌 색깔이 왜 그러냐. 와, 이거 뭐야. 울트라 비스트야? 그런 느낌이죠, 지금. 어, 개징그러워. 이거 뭐야. 모집합시다. <laughs> 뭐야. 마도라. <laughs> 좋아요. 좋다, 좋다. 유쿠시. 그렇지. 집 가자.
뭐야, 내 메가링 어디 갔어?
대처 마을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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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어디 갔어? 와, 이거 버그 아니야? 아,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미치겠다, 진짜. 돌아왔구나. <laughs> 아이고. 아, 드디어 집에서 치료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드디어 우리 파트너 메가진화 시켜봅시다. 물의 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물의 돌만 없네? <laughs> 에이, 이건 좀 아니지. 물의 돌 찾으러 가야겠네. 물의 돌이지? 나이스. 저것도 물의 돌이지? 청금석. 가자. 준비됐어? 와, 말도 안 되는데? 와, 와, <laughs> 뭐야 이거. 와, 진짜 멋있다. 널 드디어 메가진화 시켜주는구나. 쓸만한 녀석들인데? 준비. 어, 너 말고. 준비. 준비됐어? 전부 죽여버려.
<laughs> 야, 까불지 마. 프라이돈? 이건 말도 안 되겠는데? 뭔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건 뭔데? 뭐야? 뭐 중요한 건가 봐. 아, 일단 넌 들어가라잉.
뭐 이런 거지 새끼가 다 있어!
지가르데 셀. 중요한 거긴 하네. 어, 뭐 다른 건 없어? 어, 그래. 고맙다. 야, 이거 뭔데? 어, 형은 kiting이 돼. <laughs> 돈 줘. 이상한 거 발견. 이건 뭐지? 일단 챙겨. 다이아 주고. 나 다이아 많은데? 야, 이거 형형색색이야. 이러면 다 못 가져가. 어, 어떻게 다 들어가긴 하네. 아이, 참. 왜 완전 꿀이긴 하다. 야, 주어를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어? 잠깐만, 이거 대- 대박 사건인데? 아, 깜짝이야. 아, 이거 그건 줄 알았네. 테라스탈 시키는 거. 그래도 이거 얻으려면은 이거 엄청 희귀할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 수확입니다. 라미드니? 너 라미드 맞지?
뭐 이런 거지 새끼가 다 있어!
포기. 나중에 잡는 걸로. 님들 제가 좋게 세 시간은 넘게 이동을 했는데, 아니 피라미드가 절대 안 나와. 나와도 무슨 이상한 아이템만 나오고, 애초에 사막 자체가 별로 없어요. 사막이 아니라 무슨 뭐 악지, 뭐 황무지, 뭐 이런 것만 잔뜩 나오고. 아, 조심해야 돼 진짜. 죽으면 레벨 삼십오 다 날라간다.
이거 아니잖아. 어우, 장르가 바뀌잖아 이러면. 아, 비크티니, 아, 좋긴 한데. 자시안. 레지락부터 잡읍시다. 헤비볼을 좀 만들까 하거든요. 얘네가 무겁잖아요. 한 스무 개 정도만. 레지락은 사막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놈의 사막. 슛! 자, 얘 아래. 어우, 역시 멋있어. 칠십 레벨. 너무 센데 그러면? 일단 전자파부터 걸어. 그렇지. 슛! 그렇지. 이십칠 턴째야. 어. 아, 고맙다. 잡혀줘서. 오! 아이, 사람 놀라게. 그렇지. 아, 나이 델비를 좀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얘들아, 나 얘가 좀 마음에 안 든다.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얘들아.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레지 삼형제 잡아봤는데요. 메가진화도 시켰고 레지 삼형제도 잡았고. 근데 아, 댓글에 적힌 전설의 포켓몬을 잡지 못해서 너무 아쉬운데, 그러니까 운적인 요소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전설의 포켓몬 아이템이. 그래서 이번 영상 댓글에는 잡았으면 하는 포켓몬, 전설이나 환상의 포켓몬이 아니라 일반 포켓몬, 그때 한카리아스나 망나뇽 같이 일반 포켓몬 추천해주시고, 파티에 지금 썬더볼트 자리가 애매하거든요. 썬더볼트 자리를 대체할 만한 포켓몬 한 마리 추천해 주십시오. 네, 이상 시청 감사합니다.